안녕하세요. 인천 남동마을 TV 시즌3 리포터 한효정입니다. 1회부터 열심히 달려온 남동마을 TV 시즌3 어느덧 마지막 만남의 시간입니다. 인천 곳곳 따뜻한 나눔 봉사를 실천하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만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어려운 이웃에 관심이 있어 조금씩 돕는다고 시작한 일이 저도 모르게 중독되어 버린 자원봉사 중독자이자 활동가 한국희망집짓기운동본부 본부장 김문규입니다. 네, 한국희망집짓기운동본부는 2005년 행복뭉치 봉사단을 발족하여 비인가시설인 행복이 가득한 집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하는 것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인가시설이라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 너무 가슴이 아파서 연합봉사단과 함께 시설을 제도권 안으로 넣어보자고 생각을 하였고, 그런 취지로 3층 건물을 만들어 헌납해준 그런 사례입니다. 그때 그 추진력을 바탕으로 2008년도 연합봉사단의 이사회를 결성하였고 한국희망집짓기운동본부를 창립하였습니다. 이후 인천시 사랑과 꿈, 그 다음에 사랑의 집짓기 회원단체로서 위촉되어서 인천광역시장 및 단체장 표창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현재는 소록도 봉사, 도시락 봉사 등을 다양한 분야에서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1980년도 군을 제대하고 친구들과의 친목 모임에서 만나서 늘 술 마시고 당구치고 노는 것이 시간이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1987년도에 동심의 봉사단이라는 걸 만들어서 친구들과 함께 고양시에 있는 사회복지법인 애덕의 집에서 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시간을 보냈더니 그것이 저의 첫 봉사의 시작이었고, 이후 행복뭉치 봉사단을 발족하고 행복이 가득한 집에서 봉사하면서 연합봉사단을 같이 구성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웃들과 많은 나눔을 하기 위해서 연합봉사단체 8개를 구성해서 지금의 한국희망집짓기운동본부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우리 이웃들이 매우 다양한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그 손길이 필요한 곳에 늘 저희들이 있고 저희들의 활동 무대입니다. 이웃과 함께하는 봄, 가을 나들이부터 연말에는 연탄 나누기, 먹거리 나누기, 그리고 장애시설의 식사 나눔, 필요한 이웃에 대한 인천시 학원연합회와 함께하는 교육 후원 사업, 소년소녀 가장들이 생활자금 지원 사업, 필요한 이웃들의 주거 환경 개선 사업, 요양원 등 음악이 필요한 곳에는 문화공연지원단의 공연 등 여러 가지 사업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소록도 방역 및 식사 지원, 김장 지원 등 손길을 필요한 곳이라면은 언제든지 어디든지 달려가서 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희망집짓기운동본부에서 활동하고 있는 단체는 총 12개 단체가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산발적으로 정해진 일정에 따라서 활동하는 단체도 있고, 현재 장애인 급식 지원을 하고 있는 행복뭉치 봉사단, 그리고 희망더하기 봉사단, 호루라기 봉사단, 해피트리 봉사단, 만원의 행복 봉사단, 해바라기 봉사단, 한우리 봉사단, 누리보듬 봉사단 등이 있고, 장애인 놀이문화를 봉사하고 있는 동그라미 봉사단, 요양원 등 음악이 필요한 곳에서 활동하고 있는 SH 봉사단, 도배 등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 앞장서고 있는 포시즌 봉사단, 연탄과 먹거리, 나눔 등의 후원과 기부를 아끼지 않고 있는 에브제트 아시아 봉사단 등이 저희 봉사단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숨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행복뭉치 봉사단에서 활동하던 김양희 봉사자님의 거룩하고 숭고했던 그 나눔의 시간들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장애인 급식봉사에서 항암 치료를 받고 빠진 머리를 감추기 위해 두건을 두르시고 돌아가시기 이틀 전까지 우리와 함께 해주셨던 그 모습들이 아주 충만하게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나눔은 멈춤이 없는 사랑이다. 다 쏟아부어도 부족함이 많이 늘 남습니다. 특별하다고까지는 표현하기 좀 어렵고, 팬데믹으로 인해서 비대면으로 바뀌면서 활동에 제약이 많았습니다. 모든 시설들은 문을 걸어 잠갔고, 봉사자 역시도 몇몇이 모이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이에 봉사단마다 5인 이하로 구성을 했습니다. 도시락을 제작하고 그 제작한 도시락을 시설의 문 앞에 배달해 주고, 방역을 하고 주거환경 개선 사업 등 그쪽으로 더 집중해서 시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목욕봉사든 이렇게 직접 대면하던 봉사들은 해체되기도 하였지만 나머지 봉사단은 지속적으로 나눔이 이어져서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 한 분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집에 전등이 안 들어온다는, 어둡게 살고 계시다고 이렇게 전화가 왔더라고요. 찾아가 뵈니 한 보름 이상을 전등 없이 손전등으로 살고 계시다고 하셨더라고요. 단칸방에 스위치 하나만 고장이 난 건데 이거 똑딱이 스위치 하나만 바꿔드리면 되는 건데 왜 이리 힘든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스위치를 교환하는데 딱 5분. 이 할머니의 어둠이 보름과 5분이 바뀌어지는 그 순간입니다. 이런 작은 수고를 해줄 수 있는 분들이 주변에 없다는 것이 그 현실이 가슴이 많이 아팠던 기억으로 남습니다. 한국희망집짓기 자원봉사자 대회는 1년 동안 봉사를 나눔한 것에 대한 자원봉사자 총회이기도 하고 1년 동안 다양한 분야에서 봉사를 활동하신 우리 봉사자님들을 격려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또 우수한 활동을 하신 분들은 각계각층에서 지급되고 있는 모든 상들을 또 수상해드리고 또 우수한 봉사활동을 하신 분들에게 대해서는 운동본부에서도 포상을 하는, 그러면서 1년을 마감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축하고 감사하고 1년을 마감하면서 그에 따른 노고를 치하하고 또한 자축하는 그런 한 해의 마지막 장입니다. 나눔이라는 단어를 특별한 단어라고 인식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나눔은 일상이고 현실입니다. 꼭 내가 아닌 타인이 아니고 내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져주셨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나눔과 행복을 여러분들과 같이 관심 있게 참여를 원합니다. 그에 따른 봉사는 여러 가지 형태로 할 수 있습니다. 후원 봉사, 노력 봉사, 기도 봉사도 있을 수 있고, 그에 따른 후원 봉사는 기부금 영수증을 발급하여 드리니 나중에 세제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올해도 많이 나눴습니다. 많이 12개 봉사단이 참 열심히 나눴고 행복한 한 해였습니다. 늘 부족한 게 나눔이고 봉사입니다. 2024년도 우리 모든 분들과 함께 사랑의 온도를 100도씨, 그보다 더 끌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최대한 온도를 올리는 데 주력해서 여러분들의 모든 아픔을 같이 나누는 한국희망집짓기운동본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태어날 때는 고사리 손을 꼭 쥐고 태어납니다. 한 세상 호령하고 먼 길에 가실 때 두 손 다 펴고 돌아가십니다. 살면서 아둥바둥 두 주먹 꼭 쥐고 살아가지만 때로는 한 손을 누군가에게 내밀어 보고 싶지 않으실까요? 각박하지만 이 세상 살아가면서의 여유, 한 번쯤 그 누군가에게 그 한 손 내밀어 보는 느낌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나눔, 그거 결코 특별한 거 아닙니다. 저에게 있어 멘토이신 에브제트 아시아 조국상 대표님과 아낌없이 늘 나누어 주시는 한국희망집짓기운동본부의 이홍기 후원회장님, 그리고 모든 봉사자님들과 후원자님들, 한 해 사랑 나눔에 모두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가오는 2024년 갑진년 모두 평안하시고 건강하시며 많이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여러분께 어색하게 인사드렸던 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이라니 많이 아쉬운데요. 1회 때부터 만나온 인천 곳곳의 다양한 이야기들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특히 마지막 만남은 따뜻한 사랑을 나누는 봉사단체인 한국희망집짓기운동본부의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어서 더욱더 마음이 따뜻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함께하는 행복, 나눔을 실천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봉사에 참여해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남동마을TV 시즌3 리포터 한효정이었습니다. 안녕!